하양아, 엔디 밥그릇 다 비워놨지? 아, 참, 하양이 니도 밥 먹고 싶지? 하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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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밥은, 하양아, 니 밥은 여기 있는데. 하양아, 니 밥은 여기 여놨어. 이리 와봐. 하양아, 니 밥. 엔디 내일까지 밥 못 먹어. 그래서 니 밥을 여기 갖다 놨어. 여기서 먹고 싶어? 배가 고팠구나, 우리 하양이가 엔디 때문에 밥도 못 먹고.
가자.
엔디. 그래, 보고 우리 엔디 가자.
응, 가자. 엔디 이리 이쪽으로. 엔디 최고다.
병원 가는 길 우리 엔디. 자, 드디어 엔디야.
엔디 들어가자. 엔디. 니는 여 그새 갈라고 그러냐? 저거 좋나? 와, 참 환장하겠네, 엔디. 자, 안녕하세요, 그래. 어이구, 어이구, 문도 열고. 엔디야, 천천히, 천천히.
아, 고양이 예쁘다. 하양이가 예뻐, 고양이가 예뻐? 아, 이거
어차피 올리고 저희가 그거 없애 다 됐고요.
예. 예.
됐습니다.
예.
엔디 5개월. 자, 준비는 다 됐고요. 그리고 마취 깨는 시간은 애들마다 다 틀려요.
찍었어요. 예, 그렇죠. 하도 설쳐가지고 그때 그랬대. 한참 걸리대.
요거 칩이 있거든요.
예, 예.
오늘 그 마취된 상태에서 칩을 다 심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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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 뒤에. 요게 이제 칩 미덕입니다.
예, 예.
칩이 어디냐면 요 바늘 끝에 새카맣게 바늘 안에 들었어요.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주사처럼 이렇게 놓으면 몸 안에 쏙 들어갑니다.
예, 예.
자, 마취 들어갑니다.
예.
엔디 마트 들어간다.
자, 이제 두 분이 좀 잡아주셔야 돼요. 예,
아, 저도요.
예.
사장님하고 같이. 예.
가자.
자, 들어갑니다.
예.
네.
앤디! 기다려! 앤디!
됐습니다.
예. 뭔가 벌이 물었어. 벌이 똥 쌌어. 어? 아니?
아야 했죠?
뭔가 벌이 뻥 쏜 거지? 잘 받고 와야 돼. 뭐 문제 있겠나마는. 우리 이제 앤디도 영원한 아가씨가 되는 거야. 영원한 아가씨.
어? 하양이 언니처럼 영원한 아가씨 너도. 잠오제 누워 엎드려. 그래, 잠아. 그래 그래. 어이구 어이구, 엔디 눈이 풀리기 시작한다. 엔디 자. 아, 누워. 그래, 그렇지. 어, 자. 응. 괜찮아. 응. 응. <laughs> 나 이거 풀자. 잠이 와요, 우리 엔디는. 아니, 잠잘 때 그거하고 똑같아. 어떻게? 자, 이렇게.
자, 됐습니까?
네.
완전 아직 덜 됐네요.
아, 들렸습니까?
눈 깜짝깜짝거려요. 조금 더 있다. 완전 되면. 자, 이제 돌아가시면 됩니다.
예.
자, 다 끝나면 연락 드릴게요.
네.
예.
다 내려야 그만.
짜잔. 왔습니다, 선생님. 앤디, 앤디,
엔디. 쉬했네.
제가 이게 좀 헐렁하게 해놨거든요.
예, 예, 예.
목 안 떨리게.
예, 예.
좀 보고.
예, 알겠습니다.
집에 갈 거야, 이제. 그래, 고생했어. 고생했어, 우리 앤디. 어고. 여기가 병실이야?
사장님 저 고개 돌리시고. 자, 발 넣으세요.
그래.
아이고, 잘 맞네. 자, 바르는 거 바르고.
아직까지 저거 뭐야, 마취가 섞여가지고 정신이 아니죠.
예, 예, 맞아. 꼬리 흔들고.
예.
<laughs>
아, 맞아.
자, 이거 바르는 거.
예.
네, 바르고 가시면 됩니다.
아이고.